이천이십사 년 구월 구일 밤 일곱 시 삼십삼 분입니다. 예. 뭐 오늘은 제가 유신을 천주를 갖고 있었잖아요. 예, 다 던졌습니다. 예, 유신을 던지, 유신을 좀 손해보면서 던지는 바람에 에, 마이너스는 났는데 오히려 저기 뭐야 에스오에스 캡 랩에서 수익을 내는 바람에 어느 정도 커버가 됐고요. 덕신 이피씨로 바꿨습니다. 이게 재건주인데 제가 뭐 덕신 이피씨 사갖고 손해는 많이 봤었는데 음, 뭐 이 가격 때문에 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, 유신을 원래 제가 어, 주력으로 잡으려고 했었는데, 아씨, 뭐, 뭐 말이 많아요, 많이. 그러니까 뭐랄까, 뭐 무슨 뭐 뭐, 뭐 보증, 보증, 뭐 대주주 보증을 섰다는 둥 뭐 이런 말이 많으니까, 왜냐면 전 제, 전 재산이 들어가는 건데, 이, 아이, 뭐 그게 아닐 수도 있고 길 수도 있는데, 아유, 말이 많아갖고 차라리 그냥 깨끗한 덕신 이피씨가 낫겠다 생각했습니다. 뭐 지금 가격은 시불에 뭐 더 떨어지겠습니까? 천삼백구십, <laughs> 천사백구십 원대에 샀는데, 아유, 천삼백, 아유, 참 이거 씨, 참 깝깝스럽습니다. 이거 내가 천칠백 대 갖고 있던 게 지금 천삼백구십이니. 아무튼 오늘 많이 샀어요. 육천오백구십칠 주를 샀는데 한 만주 이상은 안 채우고 만주까지는 채워볼 생각입니다. 그리고 이제 에스오에스랩은 오늘 천줄 채웠었어요. 예, 천줄 채웠었다가 그냥 저기 뭐야, 뭐 제가 지금 이걸 육, 육천구백 원, 육천팔백 원 막 해갖고 평균 매가가 이제 칠천백 원대를 잡았었다가 그냥 그 육천, 어, 저기 뭐야, 칠천육백오십 원에 그냥 오백 주 던졌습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수익을 냈고요. 거기서 민테크도 뭐 천주 갖고 있다가 그 오백 주 던진 걸로 해서 덕신하고 민테크하고 나눠 샀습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이게 천이백 주가 됐고요. 이것도 오늘 뭐 천이백 주 오늘 다 산 거예요. 예. 뭐 그런 상황입니다. 뭐 그리고 저거 뭐야, 이제 민테크가 주력, 아, 민테크가 주력이 아니죠. 덕신하고 이놈하고 같이 주력이 됐는데, 아무튼 뭐 오늘 뭐 이것도 저 에스오에스앱 갖고 있다가 수익 보고 던졌습니다. 예, 그래갖고 플러스를 수익을 냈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유일에너테크를 들어갔고, 뭐 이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그 유일에너테크 오늘 뭐 많이 떨어지길래 샀는데, 아, 이거 여기서도 샀었는데, 에이씨, 여기서도 샀었는데 별 이, 재미 못 보고 던져, 던졌어요. 예, 이천 주까지 있다가 그래도 다행스럽게도 천 주는 그냥 보합에 던졌고, 천 주는 좀 손해보고 던졌고, 그리고 저걸로 이제 다시 사고, 이쪽 거는 이제 민테크하고 덕신 이피씨를 더 사고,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정리했습니다. 예. 그래서 오늘 뭐 마이너스인데, 뭐 그런 대로 칠만 구천 원 마이너스인데, 그 유신에서 손해를 많이 보고 던진 거기 때문에 그걸 다 복구한 상태라서 뭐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. 예. 유신, 유신에서 백만 원 넘게 손해 본 것 같아요. 예.
아, 어제 샀는데 뭐, 아, 무슨 댓글 보니까 네이버 댓글 보니까 아, 너무 그게 좀 뭐랄까 시-, 지저분하다 그럴까요? 예, 그래서 그냥 다 던졌습니다. 예. 재산, 자산 지켜야죠 뭐. 그래서 뭐, 그리고 아무튼 덕신을 한 만주, 아, 만주 정도 채워서 그걸로 한번, 이거 전쟁 끝날 것 같긴 한데, 아, 뭐 잘 안 끝나네요. <laughs> 근데 그때까지 보겠습니다. 예. 화이팅 하겠습니다. 그리고 뭐, 이, 뭐, 유엘, 이건 유엘, 그거 저기 뭐, 거위의 꿈은 그대로 갖고 있어요. 예. 예, 에스오에스 그대로 갖고 있고, 뭐 이거는 너무 비-, 높게 산 매입가가 칠천칠백이니까, 칠백천, 칠백십 원이니까 높게 사갖고 그대로 들고 있습니다. 예. 아무튼 이제 화이팅해서 수익을 좀 극대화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천구백칠십까지 내려갔다 올라와서 지금 뭐 감개무량합니다, 솔직히. 예. 지금 뭐 이천삼백인데 아무튼 좀 열심히 해서 삼천으로 가야 되는데 참 어려운 길 같습니다. 예. 화이팅 하겠습니다. 예. 수익을 극대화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추석 전에 한 이천오백에서 이천칠백 정도는 이루도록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예, 화이팅. 전오백 원까지.